네. 우리 좌우 옆 사람과 함께 인사 나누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정말 잘 오셨습니다. 자, 우리 또 고백할까요? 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도행전은요, 성령 충만함을 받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이 일어나는 일들을 담고 있어요. 우리가 잘 알죠. 바울과 실라는 비록 빌립보의 감옥에 갇히고 옷이 찢기고 벗긴 채로 매도 얻어맞고 그런 고난을 당하지만 루디아의 집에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빌립보 감옥의 한 간수와 그의 가정을 구원하는 놀라운 복음의 수확을 거뒀습니다. 그 전에 내용을 보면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들은 이제 그들의 선교지로에 보여주신 그 마게도냐 지방으로 더 깊숙이 들어가는데 데살로니가에 이르게 돼요. 자, 근데 데살로니가에서 바울은 안식일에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자기 규례로 삼았습니다. 오늘 보면 1절 2절인데요. 제가 1절, 여러분이 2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교독해 보겠습니다. 그들이 암비볼리와 아볼로니아로 다녀가 데살로니가에 이르니 거기 유대인의 회당이 있는지라.
바울이 자기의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관례대로 그들에게로 들어가서 세 안식일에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네, 성경을 가지고 강론합니다. 복음은 유대인에게로부터 나왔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먼저 전해져야 했습니다. 그 복음이 유대인으로부터 왔기에 바울이 전하는 예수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공감을 주었어요. 그런데 이상한 일은 그 가는 곳마다 정작 환영해야 할 그 유대인들로부터 배척을 받고 유대교로 귀화한 그 이방인, 곧 헬라인이나 여인들의 그 환영을 받았다는 거예요. 신기하죠? 원래는 유대인들에게서 나왔기 때문에 유대인들에게 환영을 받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았다는 거죠. 반대로. 여기서 바울이 이처럼 많은 무리들에게 효과 있게 복음을 전하여서 그들을 따르게 한 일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을 가지고 강론하며 뜻을 풀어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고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전하는 이 예수가 곧 그리스도라 하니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전한 복음이 바로 이러는 거죠. 바울이 효과적인 전도로 이렇게 많은 열매를 맺을 수 있었던 것은요, 그가 이처럼 성경적인 철저한 신앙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성경을 가지고 강론한 요지는 무엇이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해를 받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할 것을 증언하는 것이었어요.
바울은 메시아의 수난, 부활에 대하여 증거합니다. 메시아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받은 것과 부활하셨다라는 것들을 증언했다는 거예요. 증언하다는 말은요, 그 말씀을 정확한 의미를 알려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증언하다는 거는 이 말들이 확실하게 정확한 의미로 가르쳐주고 알려주는 것이라는 거죠. 반복되어지죠? 반복되는 말이지만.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구약 성경에서 예언된 그 메시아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4절에 보면 많은 경건한 헬라인과 귀부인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여기 경건한 헬라인들이라는 말은 유대교를 믿는 헬라인들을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는 거죠. 헬라인은 유대인들이 아니에요. 외국 유대인들이 아닌 외국인입니다. 그러나 5절에 보시면 유대인들이 이것들을 보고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자, 5절에 뭐라고 적혀 있어요? 5절에 보면 그러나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처음에 얘기하죠. 저자의 어떤 불량한 사람들을 데리고 떼를 지어서 막 그런 얘기를 해요. 성을 소동하고 야손의 집에 침입하여서 그들의 백성들에게 끌어내려고 찾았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1차 전도 여행 시에 비시디아에서 그 바울의 설교에 많은 사람들이 따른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시기했다는 겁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는데 시기했다는 거예요. 이들은 회당장 등을 비롯해서 유대교의 지도자들이었어요. 예수님 때랑 똑같아요. 예수님이 이 땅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스라엘 땅에 오셔서 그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했을 때랑 똑같아요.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전파하면 시기하고 아주 질투가 나서 그것을 거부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사람들이 자기들의 말보다 바울의 귀에 바울을 더 귀 기울이고 감동을 받는 것에 시기심이 있었던 거예요. 말하자면 이런 거죠. 누가 하는 말보다 표범이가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어떤 사람이 갑자기 다른 사람이 전했는데 갑자기 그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사람의 복음을 너무 잘 듣는 거야.
음,
그러니까 표범이가 진짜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 사람을 시기하고 미워했다는 거죠.
음.
오히려 더 좋아해야 될 것인데 그러지 않았다는 겁니다.
감사해.
그래서 동일한 시기와 질투가 데살로니가 회당의 유대인들에게 일어나는 거예요. 그들은 불량한 사람들을 때로 동원해서 온 성을 요란하게 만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도자들이 그런 거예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목사님이나 전도사님도 뭐 그런 사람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다른 사람이 일반적인 어떤 성도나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전하는 모습을 보면서 시기하기도 하고 또 오히려 불량한 사람들을 동원해서 성을 요란스럽게 하고 오히려 그들을 오해하게 하고 막 박해했다는 겁니다. 그들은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으로 찾아갑니다. 야손은요, 바울에 의해서 전도를 받은 사람일 것으로 추정돼요. 왜냐하면 바울이라는 이 야손의 집에 머물렀던 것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 일행은 그 집에 없었어요. 그러자 그들은 야손과 그의 형제들을 끌고 읍장으로 데려갑니다. 가면서 사람들을 선동하려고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들이 여기에 이르렀다고 해요. 본인들이 없는데, 바울과 일행들이 없는데 야손 분명히 정보가 있었겠죠. 바울과 일행들이 야손의 집에 있었을 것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 지도자들을 찾아간 거예요. 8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8절 보면 무리와 읍장들이 이 말을 듣고 소동하여 라고 합니다. 그러나 보석금을 받고 야손과 나머지 형제들을 풀어주게 됩니다. 이 일로 인해서 바울 일행은 데살로니가를 떠나게 돼요. 데살로니가를 떠난 바울은 다시 데살로니가를 가자고 하였으나 잘 안 되었어요. 가려고 했어요. 데살로니가로 복음을 전하려고 계속 가려고 했지만 계속 안 된 거예요. 시도했지만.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쓴 편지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그러나 나 바울은 한 번 두 번 너희에게 가고자 했으나 사탄이 우리를 막았도다 라고 합니다. 이렇게 바울은 데살로니가를 떠났지만 마음처럼 다시 돌아가지 못했던 겁니다. 바울은 이것을 사탄이 막았다라고 막았기 때문이라고 말해요. 사탄은 그러니까 여러 것들로 인해서 많은 것들을 막게 돼요. 특별히 바울의 선교를 교묘하게 공격하고 듣지 않게 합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막 믿기 시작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말씀을 배우지 못하고 복음을 듣지 못하도록 그것을 차단함으로써 진리에서 떠나게 하려고 하는 것이었어요. 우리는 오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서도 마찬가지인데요. 또 전도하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은 고난과 박해로 안 되면 타협과 안일로 참된 진리의 삶을 살아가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공격, 굉장히 큰 힘센 파워로 공격하지만 때로는 회유하면서 아, 이 정도는 괜찮잖아. 말하자면 권어중 씨가 술에 대해서 계속 타협했다가 나중에 하나님을 복음을 믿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해서 다시 되돌아섰던 것처럼 말이죠. 계속해서 계속해서 그거예요. 사단은 아주 교묘하게 우리의 작은 것에서 우리의 아주 연약한 부분, 그런 것들을 톡톡톡 건드려요. 그래서 복음과 타협하게 만들고 말씀과 타협하게 만든다는 거죠. 그게 바로 사단의 전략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곧은 마음으로 깨어서 이것이 혹시 나에게 유혹은 아닌지, 아니면 또 하나님의 또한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험일 수도 있고요. 시험은 아닌지 한번 우리가 계속해서 점검해보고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를 떠난 바울이 도착한 곳이 있었어요. 바로 베레아였어요. 베레아는요, 데살로니가에서 남쪽으로 약 75km 떨어진 오늘날의 그리스에 있는 도시예요. 그리스에. 그러니까 데살로니가의 복음을 전하려고 했고, 데살로니가 당연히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곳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부했다는 거죠. 베레아에도 유대인의 회당이 있었는데요. 근데 놀라운 것은 바울은 그곳에서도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복음을 전해요. 자, 11절 말씀 한번 볼까요? 제가 읽겠습니다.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서 간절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 근데요, 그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했죠. 근데 베레아 사람들이 간절한 마음으로 바울을 통해 말씀을 듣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이 정말로 옳은지 성경을 상고합니다. 여러분, 상고하다는 말의 원어의 뜻은 신문하다, 꼬치꼬치 캐묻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아주 구체적으로 생각해보고 꼬치꼬치 파고들고 파고들고 파고들어서 깊이 깊이 듣는다라는 의미인 거죠. 베레아 사람들은 바울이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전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깊이 그렇게 상고하면서 들었어요. 참으로 바람직한 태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바울이 아닌 그 누가 와서 복음을 전한다고 할지라도 그것이 과연 성경에 근거한 것인지 성경에 어긋난 것은 아닌지를 상고해야 돼요. 우리도.
그들은 그야말로 아무 말이나 믿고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오직 성경 말씀에 근거한 그 성경 말씀을 따라 믿었다는 말이에요. 베뢰아 사람들이 그랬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여기에서 베뢰아 사람들의 모습을 본받고 배워야 합니다. 오늘이 성서주일이라고 하잖아요. 성서주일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말씀, 이 성경 66권을 정경으로 갖고 믿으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며 그것을 기억하고 더 깊이 상고할 수 있도록, 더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이것을 기억하고 함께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받을 때 누가 전하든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는 것을 믿고 상고하면서 때로는 그것이 정말 하나님의 근거한, 성경에 근거한 말씀인지 아니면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해석해서 하는 말씀인지 구분하고 구별하고 상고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꼬치꼬치 캐물면서. 12절에 보면 그 결과 그렇게 해서 믿는 사람이 생겨났고 헬라인, 귀부인과 남자들도 적지 않은 수가 예수님을 믿게 돼요. 이렇게 베뢰아 사람들은 말씀에 굳건히 뿌리를 내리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말씀을 굳건한 뿌리를 내리는 믿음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이것은 아무리 강조해도 강조해도 부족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계속 강조해도 강조해도 뭐라고?
부족함이 없어요.
네, 부족함이 없어요. 주여. <laughs> 강조해도 강조해도 더 강조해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런데 13절에 보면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이 어떻게 되냐면 베레아까지 쫓아와서 사람들을 소동하게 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의 유대인들과 어쩌면 이렇게 똑같을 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비시디아 안디옥에 있는 유대인들도 똑같았거든요. 그런 일들을 자행했거든요. 바울의 복음에 대한 열정만큼이나 유대인들의 복음을 방해하고자 하는 열정도 못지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시기와 질투는 이토록 무섭고 악한 열정을 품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잘못된 시기와 질투는 우리의 신앙에 장애가 되는 거예요. 그것은 장애뿐만 아니라 악하게 열정을 품고 막게 되는 행동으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시기와 질투를 주님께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계속 복음을 방해하고자 하는 열정도 못지 않았다 그랬잖아요. 그만큼 그것은 뭐냐면 유대인들이 사단의 도구로 사용되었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사단도 마찬가지거든요. 계속 우리가 복음을 전하거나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거나 그럴 때에 우리를 계속해서 방해하는 거예요.
때로는 피곤하고 졸려서 자거나, 아니면 다른 머릿속에 다른 생각하게 하거나, 아니면 저 목사님 똑같은 얘기 하는 것 같은데 예전에 이런 얘기 했던 것 같은데, 그런 생각을, 예전에 그렇다면 아, 이런 말씀 또 중요한 거구나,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겸손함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요, 마귀는 그렇게 계속해서 우리를 방해합니다. 자, 근데 14절에서 15절에 보면 베뢰아 성도들은 바울을 바다로 보냅니다. 자, 14절 15절 한번 볼까요? 같이 제가 한번 읽어보고 여러분이 한번 5절 15절 읽어주시겠어요? 14절 제가 읽겠습니다. 형제들이 곧 바울을 내보내어 바다까지 가게 하되 실라와 디모데는 아직 거기 머물더라.
바울을 인도하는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아덴까지 이르러 그에게서 실라와 디모데를 자기에게로 속히 오게 하라는 명령을 받고 떠나니라.
예, 끝까지 에스코트 해주죠. 끝까지 같이 가게 해주죠. 그러니까 이때 아까 방금 읽었지만 실라와 디모데는 어떤 이유인지는 알 수 없지만 그만 동행하지 못하고 베뢰아로 남게 됐죠. 그래서 바울은 배를 타고 아덴, 오늘날의 그리스도의 수도인 아테네에 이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두 종류의 사람들을 보게 돼요. 먼저는 어떤 사람이죠? 유대인들. 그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시기와 질투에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배척하고 박해합니다. 그죠? 시기와 질투로 인해서 그들은 인생, 영생의 길을 놓쳐버리고 말았습니다. 반면 베뢰아 사람들을 보시기 바랍니다. 어때요? 그들은 말씀을 상고하며 말씀에 뿌리내리는 상당히 바람직한 믿음을 가졌어요. 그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11절에 보면 그들은 더 너그러워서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원문의 뜻으로 하면 이게 뭐냐면 고귀한 혈통에 마음이 고상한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 전에 개역 성경에 보면 신사적이어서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을 인정하고 배려하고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일지 안다는 말이에요. 베뢰아 사람들은 바울의 복음 전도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을 편견 없이 받아주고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상고하여 마침내 참된 진리와 생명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었던 거예요. 반면 유대인들은 자꾸 편협한 생각과 마음으로 시기와 질투에 빠져 생명의 말씀을 듣고도 외면해 버리게 된 거죠. 그러면 우리는요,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복음을 전하는 이때와는 좀 다르지만 사람과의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우리가 때로는 질투를 하기도 하고 또 그럴 때가 오해하기도 하고 이럴 때가 많잖아요. 만약에 이러한 상황이 있다라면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겠냐는 겁니다.
베뢰아 사람처럼 말씀을 겸손하게 정말 귀 기울이고 배려하고 인정하는 사람인지, 아니면 질투와 시기심으로 인해서 남들이 잘 되는 꼴을 못 봐서 질투와 시기심에 의해서 혹시 그것들을 배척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입니다. 아마도 이 자리에는 지금 제가 얘기한 유대인들과 같은 사람은 없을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이 베뢰아 사람들의 태도를 배워야 됩니다. 먼저 우리는 말씀에 대해서 항상 열려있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마음을 닫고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마음을 닫고 있으면 어떤 사람의 편견을 보고서 이렇게 있으면 저도 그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말씀을 받으면요, 그냥 그 말씀은 그냥 뭔가 말을 그냥 시끄럽게 떠드는 어떠한
대화.
그런 연설이랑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그래요. 우리가 마음을 닫고 있으면, 그래서 그렇다고 여러분 우리가 은혜를 깨닫지 못해 마음을 닫고 있으면 은혜를 깨닫지 못한다고 했죠. 그렇다고 무조건 마음을 열고 다 받아줘서도 안 된다는 겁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잘못된 것을 함부로 믿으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그래서 베뢰아 사람들과 같이 말씀이 정말 그러한가 아닌가 깊이 상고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참된 진리 안에서 굳건한 믿음으로 서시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바울이 아덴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게 되는데요. 뒤쪽에 보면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아덴 성중에 다녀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 아덴이란 도시는 바울이 다녀본 어느 도시보다 더 도시 곳곳에 우상이 세워져 있는 전 그 곳곳에 도시 곳곳에 우상이 세워져 있는 곳이었어요. 그 당시 아덴에는 그 모든 조각, 예술품, 문화적 유산물들이 다 허탄한 우상으로 장식된 것들이어서 바울의 마음에 분함을 갖게 합니다. 그래서 16절에 바울이 이렇게 말해요. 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이 격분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바울이 이 분함을 이렇게 표현해요. 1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시작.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아멘. 바울은 그 격분을 가지고 사람들과 변론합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18절에 보시면 바울은 그리스 철학자들과 논쟁해요.
음.
바울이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 복음, 결국 뭐냐면 예수님과 부활에 대해서 말했어요. 다시 말해서 바울은 격분했고 그래서 열심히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아덴에서.
바울이 전한 복음을 들은 아테네 사람들, 지금의 아테네 사람이라고 볼 수 있는 건데요. 사람들의 처음 반응은 무엇이었냐면 18절에 보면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한번 말 좀 들어보자 이거예요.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는 거야? 그래, 그런 거죠. 말쟁이라는 말은 깊이 있는 그 철학과 사상이 있는 것이 아니라 여기저기 주워들은 얘기를 가지고 썰을 푸는 사람들을 의미하거든요. 19절에서 20절에 보면 바울의 말을 들은 어떤 사람들이 바울을 쫓아옵니다. 그들은 바울을 데리고 아레오바고로 가서 바울의 얘기를 더 듣고 싶어해요. 왜냐하면 바울이 전한 복음을 그들은 난생 처음 듣기 때문이었습니다. 평소에 지적 호기심이 가득한 그 아테네인들은 바울이 전하는 이 새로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습니다. 그래서 아레오바고로 바울을 데리고 가는 거죠. 이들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듣기를 좋아했어요. 어쨌든 바울은 그곳에서 예수님을 증거할 기회를 얻게 되고 22절에서 31절까지의 내용이 바울의 설교인데요. 그건 제가 짧게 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24절에서 31절까지 보니까 바울은 대략 5가지로 하나님만이 참된 신임을 선언합니다. 첫째는 24절에 보면 하나님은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인간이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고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않는다. 그리고 25절에 두 번째로 보면 25절에 보면 하나님은 만물의 근원이 되시는 분이다라고 했고요. 26절에서 세 번째로 28절의 말씀에는 하나님은 모든 민족을 다스리는 분. 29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인간의 아버지시고 30절에서 31절에 보니까 하나님은 세상의 심판자이심을 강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세상의 근원이시고 모든 나라와 족속을 다스리시고 우리도 지으신 분이다 라는 사실, 그리고 심판자가 되신다 라는 사실로 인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까지 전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리 많지는 않아요. 왜 그럴까요? 그들이 새로운 것을 아는 것을 좋아했기 그냥 그것이었을 뿐이었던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한 바울의 인생과 베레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바울의 사역과 또 아덴과 아레오바고에서 전하는 사역을 보았어요. 전체적으로. 여기서 우리는 어떤 것을 배울 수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어떤 마음을 가지고 받아들이는지를 살펴보아야 한다는 거예요. 동일하죠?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처럼 복음을 전하는 것을 방해한 말아야 할 것이고, 또 우리는 오히려 베뢰아 사람들처럼 말씀을 잘 받고 상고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아니면 아덴에 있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우리의 반응은 아닌지 우리는 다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사람입니까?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을 받아들이고 상고했던 그 베뢰아 사람들과 같은 그런 신앙을 갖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참된 믿음의 사람, 하나님께서 지금도 부르시고 찾으시는 사람, 그 사람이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도행전 17장을 통해서 깨닫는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데살로니가와 베레아, 아덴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의 사역을 보았습니다. 그 복음을 받아들이는 반응은 모두가 달랐습니다. 우리가 말씀을 받을 때 그냥 쉽게 받아들여 대수롭지 않게 여기거나 오히려 내 생각과 감정에 가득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데 걸림돌이 있는 사람이 되지 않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베레아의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인 복음을 받아들일 때에 겸손히 감사히 받으며 그 말씀을 상고하여 마침내 참된 진리와 생명이 무엇인지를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굳건한 믿음을 가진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